안녕하세요. 구글 공인 트레이너, 코치, 이노베이터 구교수입니다. 여러분들 평소에 구글 슬라이드 많이 사용하시나요? 네, 저는 다양한 형태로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요. 구글 슬라이드의 장점이라면 사진, 영상, 텍스트, 여러가지 도형들, 이런 형태들을 넣어서 표현을 많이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렇게 많이 쓰는 구글 슬라이드인데 우리가 놓치는 부분들이 없을까요? 아마 오늘 세 가지 팁을 들어보시면 아, 이런 부분들도 있었으면 좋겠는데 라고 하시는 부분들이 겹칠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도 유용한 팁으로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 끝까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구글 슬라이드 내에 있는 기능은 세 가지를 제가 안내해 드릴 예정이라서 구글 슬라이드 안으로 들어왔고요. 혹시나 영상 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실 분들은 본인의 계정으로 구글 슬라이드를 하나 열어서 같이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첫 번째 팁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팁은요, 지금 네 번째 슬라이드에 제가 위치해 있는데요. 네 번째 슬라이드에 뭔가를 입력하고 싶어요. 그러면 당연히 글자를 이렇게 입력할 수 있겠죠. 있는데 옆에 보시면 이 전체 슬라이드가 다 보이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발표자 노트란이 보입니다. 물론 이게 있어서 편리한 점이 있어요. 왜냐하면 바로 다른 슬라이드로 가본다든지 아니면은 본인의 스크립트, 대본을 바로 쓸 수 있어서 좋긴 한데, 만약에 여기 슬라이드 자체적인 여기에만 좀 집중을 하고 싶다, 여기 꾸미는데 온전히 내가 올인하고 싶다, 그랬을 경우에는 조금 방해가 되거나 산만하게 해주는 그런 영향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슬라이드를 작성할 때는 슬라이드만 딱 보는 형태로 한 번씩 이용하고 있는 기능입니다. 잘 보십시오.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 옆에 있는 것과 아래쪽에 있는 것을 안 보이도록 할 겁니다. 보십시오. 보기로 가셔서 밑에 보시면 발표자 노트 표시랑 슬라이드 보기가 체크가 기본적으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얘를 해제를 합니다. 없어졌죠. 다음에 보기 눌러서 슬라이드 보기 딱 누르면 슬라이드 자체만 나옵니다. 자, 이 상태로 이용을 하시면 가장 편리하게 그리고 집중할 수 있게 하실 수 있고요. 나는 그것도 필요 없고 위에도 다 안 보였으면 좋겠어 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보시면 보기 가셔서 전체 화면 누르시면요, 전체 화면에서 편집이 가능합니다. 보이시죠? 네, 글자를 이렇게 입력해 주실 수 있어요. 근데 조금 불편한 점은 위에서 우리가 이용해야 될 기본적인 메뉴도 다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쓰냐면요, 다시 ESC를 눌러서 뒤로 가겠습니다. 여기 위에 메뉴보다 아래쪽에 이 정도의 메뉴는 봤으면 좋겠다 하실 때는 위에 보시면 메뉴 숨기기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위에 쪽에 있는 메뉴들은 다 없어지고요. 저희가 뭐 글자 크기라든지 그 다음에 뭐 폰트, 그 다음에 뭐 색깔 넣기, 도형 넣기 이런 것들의 기능은 여기서 온전히 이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정도에 맞춰서 이 메뉴들을 그리고 옆에 아래쪽을 가리시면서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되셨죠? 자, 원래 상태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팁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두 번째 팁은요, 지금 다섯 번째 슬라이드로 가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보신 것처럼 영어로 된 텍스트를 제가 이렇게 넣어 놨습니다. 보통 영어 수업 시간이나 혹은 영어로 프레젠테이션 하실 때, 발표를 하실 때 영어로 하신다면 이 기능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 기능이 뭐냐면요, 제가 영어 텍스트를 읽으면 자동으로 자막이 영어로 나오는 그런 형태를 이용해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걸 이용하기 위해서는 슬라이드 쇼를 들어가셔야 돼요. 슬라이드 쇼 클릭하시고요. 자, 나와 있죠? 제가 이 글을 읽을 건데요. 글을 읽기 전에 자막이 나오도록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 보십시오. 왼쪽 하단으로 이렇게 움직이시면 여기 점 3개가 있어요. 옵션 메뉴를 엽니다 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 클릭하시면 자막 환경 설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보면 자막 전환 영어로만 제공되어 있죠. 누르고 제가 읽으면 바로 자막이 나옵니다. 근데 이 자막을 크기라든지 위치를 설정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제가 크기를 가장 크게 설정을 해 놓고요. 위치를 지금은 상단 말고 하단으로 아래쪽에 나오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자막 전환을 클릭해 볼게요. 클릭하시면 Everybody has a story that they have always wanted to tell, and making a movie is a good way to tell it. 네, 거의 비슷한가요? 자, 제가 한글로 읽으니까 조금 이상하게 나오죠, 계속. 그래서 이걸 다시 끄시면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어쨌든 거의 흡사하게 나오게 되는데, 제가 일전에 이 기능에 대해서 누군가한테 한번 여쭤봤어요. 이 기능이 과연 영어 수업이란지 프레젠테이션을 위한 기능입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누군가가 이렇게 답을 해주더라고요. 이 기능은 장애인을 위한 거다. 청각장애인을 위한 기능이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라고 이해가 좀 되었고요. 조금 아쉬운 점은 한글로 아직 제공이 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추후에는 한글로 서비스가 꼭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되셨죠? 자, 다시 나가보겠습니다. 자, 나와서 자, 세 번째 이제 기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기능은요, 저희가 이렇게 슬라이드 자료를 만들면 꼭 외부에서 이런 요청이 들어와요. 혹시 슬라이드 자료 그거 좀 파일로 좀 주실 수 있으신가요? 물어보십니다. 그래서 보통 파일로 주신다면 이걸 PPT로 주시면 아무래도 편집이나 가공이 너무 쉬워지니까 여기 파일로 가셔서 보통은 다운로드 가신 다음에 PDF 형태로 이렇게 다운을 받으십니다. 그래서 이 파일을 뭐 이메일로 보낸다든지 전달을 해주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물론 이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PDF도 이 자체를 변형을 한다든지 가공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내 개인 저작권도 좀 지키면서 다른 사람한테 공유하면 좋겠다 하실 경우에는 이 방법을 한번 제안 드려 봅니다. 자, 보십시오. 뭐냐면 여기 파일에 가시면요, 웹에 게시라는 메뉴가 있어요. 웹에 게시. 쉽게 말하면 웹사이트 상의 주소로서 전달하는 기능입니다. 되셨나요? 자, 클릭해 볼게요, 제가. 자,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팝업창이 뜨게 되고요. 자, 링크 나와 있고 자동 진행 슬라이드. 슬라이드가 자동으로 넘어갈 때 몇 초마다 넘어가게 할 것인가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시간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3초가 기본값이고요. 자, 밑에 보시면 이 주소를 받는 사람이 이 주소를 입력하자마자 바로 슬라이드쇼가 시작되게 할 건지 뭐 그런 부분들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근데 보통은 이거 두 개는 해제를 하시고 주시면 되고요. 주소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보시면 게시를 누르시면 네, 선택한 항목을 게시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확인 눌러볼게요. 그러면 지금처럼 주소가 표시가 되어지고요. 복사하려면 컨트롤 C 눌러라 되어 있죠? 컨트롤 C 눌러보겠습니다. 컨트롤 C 눌러서 다른 계정으로 들어가서 한번 제대로 보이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다른 계정을 하나 준비해 놨고요. 자, 여기를 컨트롤 V에서 엔터 쳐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네, 지금 제가 준비한 슬라이드 첫 번째 화면입니다. 두 번째 화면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화면은 그냥 클릭 한번 하시면 넘어갑니다. 한 번 더 클릭해 볼게요. 클릭, 세 번째 넘어갔죠? 클릭, 네 번째 화면, 클릭, 다섯 번째 화면. 되셨죠? 그런 식으로 클릭하실 때마다 이렇게 넘어가고요. 다섯 번째 화면에서 클릭하면은 안 넘어갑니다. 왜? 더 이상 슬라이드가 없기 때문에. 되셨죠? 자, 그래서 이런 형태로 주시면 뭐 본인의 어떤 자료도 가공하지 못하게 다른 사람에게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운영하실 수가 있는데, 약간의 팁을 조금 더 드리도록 할게요. 자, 위에 주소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주소를 가보면 지금 보시면 여기에 문구가 한번 보이실 거예요. 지금 제가 표시를 해볼게요. 한번. 여기 start false라 되어 있죠? 이게 뭐냐면 자동으로 재생이 되는 기능이 꺼져 있다는 뜻입니다. 이 false의 반대말이 뭐죠? true죠? 얘를 true로 바꿔볼게요. true. 자, 이렇게, 아이고, 제가 한글로 했네요. true. 이렇게 해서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나오는지. 자, 나왔죠? 자, 3초 뒤에 자동으로 넘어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안 되죠? 넘어가죠, 지금? 네, 넘어가네요. 넘어가죠, 지금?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제가 클릭하지 않는데도 계속 자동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됩니다. 이해되셨죠? 넘어가게 되고요. 혹시나 슬라이드를 예를 들어서 계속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싶다. 무한 반복으로. 그러면 여기 보시면 두 번째 보시면 여기 루프라는 말도 있어요. 보이시나요? 루프. 루프가 순환, 회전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돌고 돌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TRUE 한번 고쳐보겠습니다. 제가 엔터 쳐볼게요.
자, 그러면 네, 슬라이드 또 들어왔죠. 네, 또 두 번째 화면이고요. 지금 제가 클릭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동으로 넘어갑니다. 3초마다 넘어가게 돼 있어요. 지금 또 넘어갔습니다. 네, 또 넘어갔죠. 다시 처음으로 갈까요? 또 넘어왔죠. 자, 보신 것처럼 지금 계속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래서 제가 요건 일단 끄고 오늘 설명을 드리자면 오늘 알려드린 팁은 어쩌보면 좀 단순할 수 있는데 슬라이드에서 많이 쓰거나 여러분들이 잘 놓치시는 부분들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린 거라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혹시 필요하시다면 이 중에 기능들을 선택적으로 한번 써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 싶고요. 오늘 내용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